초등 삼, 사학년 도장으로 미술작품 만들기. 초등 삼, 사학년 도장으로 미술작품 만들기. 다양한 동물과 식물로 도장을 찍어 미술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작품을 실행하고 마우스를 움직여 봅시다. 마우스를 클릭해 봅시다. 키보드 상향키와 하향키를 눌러 봅시다. 스페이스 키를 눌러 봅시다. 도장을 찍고요. 상향키를 누르면 커지고 하향키를 누르면 작아집니다. 스페이스를 누르면 모양이 바뀌고요. 예, 일곱 개의 이미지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터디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꿀벌을 선택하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해서 이 마우스를 움직이는 대로 이 객체가 움직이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꿀벌이 마우스 포인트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키를 눌렀을 때, 즉 음, 마우스 키를 눌렀을 때 도장을 찍어, 찍어줍니다. 또는 상향키, 위쪽 화살표 방향키를 누르고 누르면 모, 모양이 크기가 커지, 커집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서 아래쪽 방향키, 아래쪽 화살표 키를 누르고 누르면 크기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스페이스 키, 여기 스페이스라고 적혀 있죠? 이 키를 눌렀을 때 모양이 다음 모양으로 바뀝니다. 여기 모양 탭에 가보시면 꿀벌, 나비, 무당벌레 이렇게 여덟 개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스페이스를 누를 때마다 다음 다음 이미지로 바뀌어집니다.
네, 블록 조립이 완성이 됐고요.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다가 도장을 찍을 수 있고 큰 모양으로 또는 작은 모양으로 이렇게 찍을 수가 있고요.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미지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도장으로 미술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